축구 핵인싸가 짚어주는 축구의 핵인싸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핵인싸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무사히 한 달째 이 핵인싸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요? 야,
네. 근데 보니까 복장이 오늘 특이해요.
네네.
토트넘 유니폼을. 네, 원래 맨유 팬 아닙니까?
오늘
네. 정말 끔찍하군요. 이 팀 좋아했다, 저 팀 좋아했다가 막, 네.
아니 갑자기 왜 그러십니까?
<laughs>
곧 있으면은 토트넘 아약스하고 이제 챔스 1차전을 하는데 4강전 손흥민 선수가 1차전 나오지 못하지만 좀 잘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토트넘 유니폼을 자주 입습니다.
네. 네. 아하. 아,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축구 이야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축구 이야기는요. U20 월드컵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U20 대표팀의 이강인 선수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이번에 A매치 훈련하고 선배들하고 하면서 많은 걸 느꼈다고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굉장히 U20 월드컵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MBC가 중계하니까요. 네, U20 월드컵도 MBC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U20 월드컵을 토대로 다시 한번 해설자에 도전하는 A매치는 너무 힘드니까 이제 20세 이하 월드컵부터 차근차근 20세, 23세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괜찮습니다. 저는 뭐 병설 유치원 해설 있으시면 네,
아, 병설 유치원. 근데 제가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유소년 축구 중계할 때요. 아, 저 선수, 아니죠. 이런 순간 바로 전화 부통납니다.
부모님들이 전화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알고 있죠. 네.
왜 우리 아들한테 말하세요?
<laughs> 네, 맞아.
당신 그렇게 축구 잘합니까? 당신 콜롬비아에서 해설 못했잖아.
<laughs> 맞아요.
네, 저는 이제 칭찬 위주로, 네, 칭찬 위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네, 진짜 위주로.
예.
자, 챔피언스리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토트넘과 아약스 그리고 바르셀로나와 리버풀이 맞붙게 되는데 바로 다음 주에 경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럼 먼저 토트넘 대 아약스 경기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손흥민 선수가 못 나와요.
손흥민 선수뿐만 아니라 중원의 핵이었다 해도 지금 과언이 아니었던 시소코 선수까지 못 나오기 때문에, 예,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1대0으로 질 것 같습니다, 토트넘이.
아, 시소코.
예.
아, 어려울 것이다.
네네네.
그러니까 11명 중에 주전 선수 3명, 가장 중요한 선수 3명을 못 쓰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1차전 같은 경우에는 토트넘이 좀 수비적으로 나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수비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저는 오히려 맞불 작전을 해서 쉽진 않겠지만 골을 좀 넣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봅니다.
저도 솔직히 1차전은 힘들지 않을까.
네.
토트넘 패 예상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핵인 싸포 시간입니다.
까포! 네.
네.
저는 알더웨일럴트 선수를 좀 지금 이번 시즌 살펴보면 수비도 수비지만 올라와가지고 자기가 슈팅 때릴 때도 과감하게 때리거든요. 그래서 알더웨일럴트 선수가 얼마나 잘해주느냐에 따라서 토트넘이 아까 진다고 제가 말을 했지만 경기 결과가 뒤집힐 수 있다고, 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 저의 핵인 사포는 선배들을 조심해라. 뭐냐면 베르통언, 산체스, 토비 다 아약스 출신입니다.
오,
네. 이 세 명의 수비수가 다 쓰리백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야, 아약스, 야, 니들 배운 거 나도 다 알아 하면서 굉장히 부드러운 수비를 보여줄 수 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경기는 바르셀로나와 리버풀 경기입니다. 와, 이 경기가 정말 상성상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점유율 축구에 차근차근 빌드업하는 바르셀로나, 또 리버풀의 어떤 그 빠른 압박, 기동력의 또 축구.
지난해에서 저 이주헌 해설위원님이 메시 대 반다이크의 싸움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단순히 메시 선수 같은 경우는 반다이크 혼자서 막기에는 정말 힘든 선수거든요.
아, 맞아요. 네.
단체로 동시에 마크를 해줘야 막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근데 또 마크하면 쿠티뉴에게 공간이 생기거든요. 이게 바르샤가 무서운 점이기 때문에 게겐프레싱이지만 공간을 내주지 않는 상태로 바르셀로나를 좀 상대해야 되는 게 저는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저는 역시 공격을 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공격에서 이 피르미노와 수아레즈의 대결. 이 경기에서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주면서 이 메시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반경을 넓게 좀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정말 메시가 요즘 하는 거 보면은 축구화에 모터를 달고 하지 않나.
네네네. 아니, 뭐 너무 좀 옛날 표현 아닌가요?
그럼 저 위원님이 한번 해주시면.
아, 제가
네네. 축구화에 어떤 거 달았나요?
축구, 발을 손처럼 쓴다.
이게 바로 핵인싸커입니다. 우리 MBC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핵인싸커.
네. 1차전에 뭐 결과 한번 가볍게 예상해 볼까요?
저는 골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바르샤가 2대1로 좀 이기지 않을까.
아, 골 많이 나온다. 아, 바르샤 2대1 승. 저는 무승부 봅니다. 1대1 내지는 2대2 정도 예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핵인 싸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포. 반다이크와 피케.
반다이크 피케.
네. 이 두 선수가 얼마나 수비 라인을 잡아주고 세트피스도 워낙 골을 잘 넣는, 헤딩으로 골을 넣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활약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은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네.
저의 핵인 사포는 알리송입니다. 되게 치명적인 실수는 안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되게 안정적이지도 않아요.
굉장히 너무 불안한 것 같아요.
네.
골을 이렇게 잡는 상황에서도 막 놓치는 장면도 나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특히나 리버풀은 이 골키퍼에 대해서 트라우마가 있죠. 지난 결승전 이 카리우스의 말도 안 되는 그 실수. 지금 화면 나갈 겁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시죠? 지금 보세요, 지금. 막는 거 보세요. 카리우스 지금 실수하는 거 보세요, 지금. 이런 트라우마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를 이겨내야 된다. 알리송의 단단한 선방 능력이 필요합니다. 자, 챔피언스를 여기까지 한번 해봤고 이번에는 K리그 얘기입니다. 저는 K리그 얘기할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K리그 홍보대사 아니겠습니까?
아우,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K리그가 아직까지 핫합니다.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
K리그 정말 많은 관객분들이 와주시고 있고, K리그가 이제는 축구의 그런 패러다임을 만들고 있다라는 사실을 조심스럽게.
네.
예.
약간 본인 입에서 패러다임 나와가지고 놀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른 단어를 쓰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정리가 안 되네요.
<laughs> 네.
예. 아니, 진짜 정말 근데 인기가 좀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러면 오늘은 좀 선두권을 유지하고 있는 전북, 울산, 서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승점이 17점으로 같은데 가장 골을 많이 넣은 전북, 그 다음에 울산, 서울이 1, 2, 3위를 마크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개의 팀의 잘하는 좀 이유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오, 네네네네.
네네. 전북 같은 경우는 지금 아우, 네네네.
아, 역시 홍보대사님 답습니다. 아, 전문적이에요. 네.
준비 좀 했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네네네. 아.
전북 같은 경우는 진짜 그 공격력 자체가 뭐 이동국 선수, 김신욱 선수 너무 잘해주고 있고 뭐 그냥 전북은 전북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지난 시즌 우승팀이잖아요.
네.
울산은 이제 성남에서 이적을 했잖아요. 야, 윤영선 선수는 발이 워낙 빠릅니다. 센터백인데 발이 빠르다 보니까 커버 능력이 좋고 빠르게 빌드업 할 때는 빨리빨리 또 처리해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울산이 도움되고, 불투이스 선수.
불투이스.
야,
야, 지금 불투이스 포인트를 잘 잡은 게 뭐냐면 사실 윤영선하고 불투이스 이 두 선수 간에 정말 뭐 블루투스가 연결된 게 아닌가 뭐 이런 얘기도 <laughs> 네, 있는데요.
그렇죠. 예. 연결이 돼 있습니다. 블루투스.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조직적이다. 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네.
울산의 불투이스와 윤영선 선수는 블루투스입니다.
네. 네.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럼 서울은 어떻게 보세요?
역시 최용수의 리더십이 빛나고 있다.
아, 최용수의 리더십. 지난해는 강등을 당할 뻔했는데 이 멤버를 가지고 상위권에 올려놨다. 이거는 솔직히 최용수 아니면 말이 설명이 안 되죠. 자, 이번 9라운드에 전북과 서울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거 놓치면 아싸 되는 거예요. 축구의 인싸가 되고 싶으면 여러분 K리그 전북과 서울의 경기 놓치지 마세요.
K리그 소식까지 이렇게 전해드릴 수 있어서 이만한 축구 길잡이 방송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최고의 방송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많은 축구 팬들이 또 저희 핵인싸커를 보시고 또 펼쳐지는 축구를 재밌게 즐겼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5천만의 축구 핵인싸가 되는 그날까지 핵인싸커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갈증이 사라진다 사이다.